<clears throat> 자, 포물선이 3에서 접하지. 관계식이 y는 x-3 제곱 이렇게 돼 있어. X축에서 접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AC 길이가 AB 길이의 3배, AC가 AB의 3배 이렇게 됐어. AC가 AB의 3배. 자, 자, B의 좌표를 아까 뭐라고 그랬지? B 0, M 좋아. A점 좌표는 마이너스 M, 0. 그렇지. 자, 여기 1대 3이면 자, 1대 2겠지. 맞아? 1대 2겠지. 자, 그러면은 C의 좌표가 표현이 된다. 자, C의 좌표는 뭐라고 표현할까? 요게 1대 2잖아. 그러면 여기도 닮음으로 1대 2지. X좌표가 표현이 될걸? 응? 지우야, 표현할 수 있겠어?
X
응. 아, 여기는 좌표가 마이너스 m, 0이잖아. 요 길이가 m이지. 요 길이는 2배니까 2m이잖아. X좌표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2M
맞아, 2m. 이해되지? 그러면 여기 2m 대입하면은 3m 나왔지? 자, 그러면은 요거 1대 2라는 성질을 적용했지. 맞아? 자, 그 성질은 적용한 거야. 아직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것은 관계식이야. X에다가 2m을 넣을 때 y가 3m이 나온다 이거지? 괜찮아? 요렇게 됐지? M에 대한 방정식일 뿐이야. 그래서 요걸 m 값을 구하면 돼. 주어진 정보와 조건은 이 길이가 1대 2라는 조건, 그 다음에 포물선의 관계식 두 가지야. 그래서 두 개를 잘 사용하면 돼. 자, 구해서 자, 1분 후에 대답하는 겁니다. M이 그 한결 얼마나 나와? 3? 또 하나 3과 3과 4분의 3 나오지? 둘 중에서 3이라고 생각했어? 아니야. 3은 아니야. 왜 아닐까? 자, 이런 선택들이 있어야 돼. 3 아니야. 왜 아닐까? 지원아.
저거 3 Y는 그 포물선 거기
꼭지점이 여기가 3이지. 여기가 3이지. 잠깐만. M이 그러면 아니 그 <clears throat> M 값이 3이면은 잠깐만. C는 오른쪽에 있으니까. 아이씨, 아, 미안. 3이 맞네. 아, 자, 미안. 3이 맞아. 왜 4분의 3은 아닐까? 어? 근데 똑같은 거야. 똑같은 이유 때문에 그래. 이거 꼭지점이 3에 있지? 응? 왜 4분의 3은 아닐까? M이 4분의 3이면 2m은 어떻게 돼? 2m은? 어? M 2분의 3이지? 그럼 여기가 2분의 3인 거지? 2m. 여기가 2분의 3. 여기가 3인데 2분의 3. 이게 모순이지? 그래서 m은 4분의 3이 아니야. 3이 맞다. 잘 선택해서 한결아. 자, 8번.
자, 지원아 읽어줄래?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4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자, 그러면 요거를 x축 방향으로, 오케이. 지금 꼭지점이 어디에 있냐면 마이너스 1,4에 있었지. 요렇게. 그지? 요거를 x축으로 2만큼, 이만큼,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3만큼. X축으로 2만큼 올라가면 마이너스 1에서 2 더하면 1,4 이렇게 되지. 근데 이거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이니까 3만큼 내려가는 거지. 그럼 좌표가 꼭지점이 어디로 가?
Y 그냥 아 그냥 1.
1,1로 바뀌지. 3만큼 내려가면. 자, 이렇게 그려집니다. 맞아? 꼭지점 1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관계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바뀝니다. 맞아? 이 그래프하고 x축의 대칭인 그래프가, 이 그래프하고 x축 대칭인 그래프는, 이 그래프와 x축 대칭이 되는 그래프는 꼭지점이 1, 마이너스 1로 바뀌지? 자, x축 대칭인 그래프는 자, 최고차항이 플러스 1로 바뀌어야 돼. 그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게 m,4를 지난다. X에다 m을 넣을 때 y값 4 나온다. 자, 9, 지우야 11번 읽어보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의 그래프가 x축에서 대칭인 그래프가 있다. 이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여 얻은
자, 그러면 이 그래프와 x축 대칭인 그래프는 한번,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볼게. 꼭지점이 어디에 있어? 응?
3, 1
3,1에 있지. 최고차항 음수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이지. X축 대칭인 그래프는 꼭지점이 어디로 가? 3,
마이너스
마이너스 1로 가지. 관계식이 2분의 1 x 마이너스 3 제곱 마이너스 이걸로 바뀌지. 자, 이 그래프를 X축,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해서 거리가 이거를 <clears throat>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 느낌상. 이제 Q만큼 평행이동해서, Q만큼 평행이동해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뒤에서 더하기 Q를 하면 돼. Q가 음수니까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보면 되거든. 그래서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가 돼?
3 2
요 길이가 4루트 2야. 그 X축과 만나는 점은 2차 함수의 지우야, 2차 함수의 X축과 만나는 점은 방정식의 무엇이라고 할 수 있어?
X 절편, 아 Y 절편.
X절편은 방정식의 근이라고 할 수 있지, 근. 자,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Y값이 0이야. 맞지? Y값 0이지. 자, Y에다 0 대입하면 X절편 맞지? <clears throat> 2차 방정식이지? 어? 2차 방정식이지? 이 두 근의 2차 방정식 두 근의 차가, 준남아, 두 근의 차가 얼마야? 두 근의 차가 얼마라고 얘기해야 돼?
그 차요.
두 근의 차를 얼마라고 얘기해야 돼?
3월
아니, 그래서 물어본 거야. 그 문제에서 X축과 만나는 길이가 4루트 2라고 나왔지? 이 X축과 만나는 이 두 점이 방정식의 근이야. 그러면 두 근의 차가 4루트 2라는 거야. 알겠어? 그렇게 해석해야 된다고. 다시 물어볼게. 자, 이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얼마라고 해야 되지?
3
그렇지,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합은 <clears throat> 자, 전개해보자. 2를 곱해주고. 자, 전개하면 x-3, 6 플러스 9 마이너스 2 플러스 2q. <clears throat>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7 플러스 2q가 0이지. <clears throat> 합이 얼마야?
6.
합은 6이지. 곱은 얼마야?
7 플러스 6.
그치? 차는 얼마야?
제곱 나오는
4루트 2지. 요렇게 해서 Q값을 구하는 거야. 자, 14번. 14번. <clears throat> 이 두 이차함수 그래프가 만난다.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렇게 하는 거야. 두 부분의 넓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집중하세요. Y는 x제곱 플러스 2야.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6이지. Y 이거 y절편은 6이고 대칭축은 어디에 있어? 축의 방정식 어디에 있어?
마이너스 1.
아니야, 자세히 봐봐. 그 부호가 다르잖아. 같아. 축이 어디 있어?
1.
이렇게 1에 있겠지. 축은 1에 있고 <clears throat> y절편은 6이니까 뒤집혔잖아. 자, 그려볼게. 이렇게. 자, 만나는 교점이 교점은 어떻게 구하면 되냐? 이거 두 개 연립해서, 맞아? 교점은 어떻게 구한다고? 연립해서 근을 구하면 되지? 그게 얼마 나오겠어? 문제에서는 이미 가르쳐줬잖아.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하고 2 가르쳐줬지? 그것만 확인해보자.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되는 거야. 준남아 무슨 말인지 알아? 응? 지원이는? 자, 연립한다는 얘기 무슨 얘기인지 알아? 두 개 y, y 같으니까 이게 대입했지? 응, 이거 요렇게 해서 풀면은 맞아? 나오지? 2하고 마이너스 1 나오지 실제? 교점은 그렇게 구할 수 있다. 자, 요 넓이가 S라고 그랬고 여기 밑에 부분은 넓이가 T라고 그랬어. 자, 자, S는 두 2차 함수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이 S고 T는 마이너스 1부터 플러스 2까지 요 넓이가 아래가 여기가 T라고 돼 있어. T에다가 S에다가 T를 하나 또 그러니까 문제가 S 더하기 2t지. S 더하기 2t를 구하는 거야. 이해했니? 자, 그러면 이게 S 더하기 T인데, 오케이. 이 함수와 이 함수는 최고차항의 절대값이 똑같지. 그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휘어진 정도가, 요거 이렇게 휘어진 정도가 어때? 휘어진 정도가 같은 거야. 최고차항 계수가 절대값이 같다는 얘기는 부호는 반대니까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으로 되어 있지만 절대값이 둘 다 1이지. 그럼 휘어진 정도가 같은 거야. 그러면 휘어진 정도 같으면 이 부분 넓이를 t라고 표현했으면, 자, 요게 좌표가 어떻게 되지? 이 좌표가 마이너스 1,3이고, 맞지? 이거는 2, 2, 6이지? 맞아? 응. 2,6, 2,6, 그치? 그러면은 자, 잠깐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 휘어진 정도가 같다는 얘기는 이것을 대칭 이동해서 평행 이동하면은 요렇게 포개진, 이 두 개는 서로 포개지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 t라는 이만큼의 넓이가 t면은 여기서부터 6만큼 올라가고 여기서 3만큼 올라가면 이렇게 해서 직사각형이 만들어지고 윗부분이 봐봐, 합동이 되지 않겠냐 이거지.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지?
여기가 이제 6만큼 올라갔으니까 전체가 9, 9잖아. 그러면 여기랑 여기 같지? 그래서 이 부분 T라는 부분의 넓이가 여기와 뒤집어서 짝 맞추면은 포개지는 넓이다라는 거지. 맞아? 여기가 T, S, T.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직사각형 넓이, 밑변이 3, 높이가 9, 3, 9, 27. 평행이동해서 포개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아랫부분 넓이가 위 부분하고 같다. 아, 이거 <clears throat> 이게 저기 전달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 뭐 지금은 이렇게 좀 넘어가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아우씨 이거 뭐 어떻게 풀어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차츰 좀 더 관찰할 수 있으니까 지금은 잘 안 돼도 괜찮을 것 같아. 자, 16번. 자, 이 그래프 보면 얘들아 꼭지점이 어디에 있지? 0,0에 있지? 자, 꼭지점에 3,2에 있으면은 y는 x-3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맞아? 평행이동이라는 거 알려줄게. 이 그래프를 그대로 옆으로 이동하는 거야. 알겠지? 그대로 옆으로 이동하면은 관계식에서 x 대신 x 빼기 3을 대입해. X 자리에 x 빼기 3을 대입하면 y는 x-3 제곱이 되겠지. 맞아? 이게 x축으로 3만큼 평행 이동한다는 얘기야. 모든 점들이 다 3만큼씩 이동한다는 뜻이야. 이해되니? 이거를 수직으로 위로 이만큼씩 이만큼씩 올리잖아? 그러면은 지금 더하기 2하지. 그지? Y축으로 이만큼 올라가면 y라는 문자 대신에 y-2를 대입을 해. 그러면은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하는 거야. 이걸 부호를 이렇게 빼기로 해줘야 된다.
빼기로 해줘야 돼. 자, 그럼 y 대신에 y-2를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여기서 플러스 2인데 넘어가면 y-2지? 알겠어? 평행이동 할 때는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해한 사람 손 들어봐. 자, 여기 써야 돼. 이 기술을 써야 돼, 이젠. 그래서 선생님이 소개해 준 거야. 고1 과정 맨 끝에 나오는 얘기야. 도형의 이동. 오케이. 자, 봐봐. 그러면 꼭지점을 A라고 하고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봐봐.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빼기 1 이렇게 플러스 1이니까 얼마니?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지? 꼭지점이 어디가 돼? 꼭지점은 1, 마이너스 5지. 이거를 x축으로 p만큼, 그럼 x 대신에 x 빼기 p를 넣지. Y축으로 q만큼 이동하면은 y 문자 대신에 y-q를 쓰지. 이렇게 되겠지? Y는 마이너스 2분의 1. 오케이, 미안. 여기 빼기 1도 있었지? 빼기 1도 있었지? 꼭지점이 어디가 되냐면, 꼭지점이, 지원아 읽어봐. 이거 꼭지점 좌표 읽어봐.
P, P, P 플러스
그렇지, 잘했어. 또 콤마.
마이너스 5 플러스.
그렇지. 아, 이제 잘하네. 꼭지점이 이렇게 돼. 그러면 이 두 점을 지난 두 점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라는 거 아니야? 문제에서 평행하다고 그랬으니까. 자, 기울기니까는 여기서 이거 빼면 되지. 여기에서 이거 빼, 기울기 구하는 거 알지? 빼면 어떻게 돼? P. 자, 여기에서 이거 빼면은 그렇지. P분의 Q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P는 Q지. 응? 답이 뭐야? 그렇지. 그래서 2P 플러스 Q는 이거 넘기면 0 나오지.